차를 타고 자, 오늘 우리가 갈 곳은 어, 몬스터 아쿠아리움이다. 아, 엄마, 여기 오늘 커피 안 마셨잖아. 여기 커피 희한한 데가 있던데 거기 한번 일단 커피 마시고 출발을 할까? 어, 그렇게 그렇게 하자, 그렇게 하자. 해마, 이 커피숍이 어, 아마존처럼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 다 이래 그런 게 아니라 완전히 커피 완전 전문점이다 이가.
완전 전문점.
어, 그런 느낌이다. 일단은 가서 보면은 어, 이게 좀 특이하네 라고 생각, 일반 커피숍은 아니네 라고 생각할게. 일단 가보자, 일단.
가보자, 그래.
아, 맞다. 저 바로 가게가 바로 앞인데, 아, 오늘 일월 일일이라 문을 닫았을 수도 있겠다. 어제 밤 열두 시 딱 되니까 막 바바바바바박 진짜 파타야 전체에서 여기 버버봉 저기서 버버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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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버봉. 와, 진짜 미친놈 같더라. 과연 여긴데 열었을까? 어, 닫았다, 닫았다. 아, 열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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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었다. สวัสดีค่ะ. 오, 형 완전 특이하지. 여기서 먹더라니까 이거 커피를. สวัสดีครับ. 자, 여기서 커피를 고르면 되는데 คนส่วนใหญ่กินอันไหนคะ
ถ้าเอ่อลาเต้ก็จะเป็น New Mood ค่ะ
어, 라떼 라떼 เย็นหนึ่ง แล้วก็อันนี้สอง 이런 시간이라 그런가 여기에서 커피 막 뽑고 막 그러던데 오늘은 안 하고 있네요. 이게 위에랑 벽면만 보면은 어, 인테리어가 괜찮거든. 근데 바닥이 어, 공사를 하다가 말았어. 이게 아마 일부러 이랬을 거야. 이런, 어, 일부러 완전 공사하다 만 것처럼. 자, 엄마 맛 한번 보소. 흔들 필요 없다 그거. <laughs> 뭔데 흔들고 있노? 보통 다르지? 조금 다르지 않나 맛이?
양치라고 잘 모르겠다.
아, 양치해서 모르겠나? 형님이 마셔봐라. 그래. 뭔가 뭔가 이상하나?
내가 원래 아메리카노를 안 마시잖아.
어, 맛이 어떤데?
약간 좀 시큼한 느낌.
아이고, 이 커피 모르는 사람들 진짜 아유. 그래, 아메리카노가 쓰지? 쓰네. 목적지 몬스터 아쿠아리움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예전에 여기 왔었는데 기억이 안 나네. 가격이 얼마였는지 기억이 안 나. 아, 외국인은 삼백 바트, 현지인은 백오십 바트, 뭐 요렇게 되어 있네요. สวัสดีค่ะ ผู้ใหญ่สามคนค่ะ
สวัสดีค่ะ You have ไอ ดี card Thai work permit Thai โอเคค่ะ โอเค ticket Thai price.
ค่ะ 어, ขอบคุณครับ. 오, 싸게 했어, 싸게 했어. 오, 내만 할인 받을 줄 알았는데 우리 세 명 다 할인해줬다. 원래는 삼백 바트인데 어, 현지 가격 백오십 바트로 해줬어. 들어가자. สวัสดีครับ สามคนครับ. 일단은 여기가 작은 동물원이랑 물고기 있는 데고 우리 열로 들어가면 되거든. 양옆으로 일단 보이소. 어, 여기 앵무새도 있고 하네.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엄마가 좋아하는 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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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뱀. <laughs> 사진 한번 찍어야지. <laughs> 어제 몽창 카페 갔었는데 몽창 카페에도 저 백사가 있었거든요. 사진 찍으라고 하니까 우리 엄마 안 찍더라고. 무섭다고. <laughs> 그나저나 앵무새 되게 시끄럽네. 되게 시끄러워. 아따, 우리 엄마 재밌게 잘 구경하시네. 예전에 제가 여기 영상을 촬영했었거든요. 그때 기억이 되게 좋았어요. 와, 여기는 정말 괜찮다, 가족들이라고 오기 정말 좋은 곳이다 라고 갑자기 문득 생각나서 여기 오게 됐어요. 와, 진짜 사람 손 같다, 사람 손. 이야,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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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부엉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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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엉이도 있다, 부엉이. 무슨 상어 같은데 어 새끼 상어 같다. 얘들은 그렇게 크지가 않네. 안으로 들어오시면은 뭐 이렇게 미니 동물원인데 엄청나게 많은 종류의 동물들이 있어요. 어, 라쿤 라쿤. 모두가 좋아하는 라쿤. 근데 등 돌리고 자고 있네. 와, 이거 이거 텔레비에서 봤는데 어, 왜 고개를 까딱거리노 너? 이거 이구아나는 아닐걸? 희한하네. 야, 진짜 맞네. 엄마, 레드 이구아나 적혀있네. 레드 이구아나구나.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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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카라칼 카라칼 카라칼. 와, 여기서부터는 엄마 파충류 같다. 파충류 안으로 들어가자. 이야, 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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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봐. 도마뱀. 뭔 도마뱀인지 모르겠지만 와, 얘는 진짜 등 봐봐, 등. 이야, 발 봐라, 저 껍질. 와, 장난 아니다.
발톱.
너는 거기서 뭐 하세요? 오, 우리 가족이 싫어하는 뱀이다. 우와, 몸통 너무 큰 거 아이가? 파이톤이라고 적혀 있는데 얘도 저 안에 들어가 자고 있거든요. 와, 근데 몸통이 빵이 진짜 크다. 우리 여러분들 새해에 복 많이 받으십시오. 백사 보시고. 이렇게 양옆으로 많은 종류의 파충류들이 어, 이렇게 있네요. 보시면은 모든 유리관 앞에 이렇게 손대지 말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그렇고 저 앞에도 전부 다. 여기 오시는 관광객분들이 저 동물들 뭐 이렇게 눈 마주치려고 똑똑 두드리시는 분이 계신데 어 그렇게 안 하... 우와, 뭐냐 이게 진정한 백사지. 아, 진짜 여러분들 어 이거 진짜 보기 힘든 거니까 이거 보시면서 어 새해에는 대박 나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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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에 뿔난 거 얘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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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것도 신기하다. 이제 또 여기서부터는 수족관이 시작되네요. 크, 이거 뭐 어류 어, 뭐, 뭐 어종을 모르겠지만 어 이렇게 이제 여기 양옆으로 이렇게 물고기들 시작이죠. 여기에 보면은 무슨 설명이 있는데 아, 못 알아먹겠어요. 그냥 못생기고 큰 물고기. 와, 신기하다 신기해. 와, 얘도 크다. 얘는 뭐 독 있는 가오리인가? 색깔이 원래 저렇게 휘황찬란하면 독 있는 건데. 이렇게 에어컨이 있어가지고 크게 덥지는 않아요. 물론 엄청나게 시원하지도 않지만 공간이 커서 이렇게 에어컨이 중간중간에 있거든요. 여기 오시면은 뭐 엄청나게 시원하다 이런 느낌은 아니지만 그래도 절대 아 덥다 이런 느낌은 안 받으실 거예요. 그 정도의 온도? 얘는 뭐냐? 뭐, 뭐 이렇게 굽은 것처럼 희한하게 생겼네. 이야, 예쁘게 잘 해놨네. 이건 그냥 장난감이잖아. 장난감을 진짜 해파리가 아니잖아.
어, 아, 요 물고기 두 마리 이거 때문에 이렇게 꾸며놨다고? 요 두 마리 때문에? 아, 아, 몇 마리 있구나. 여기서부터지. 여기서 좌, 우, 위에까지. 어, 우, 우, 거북이 있는 거 보소. 아, 진짜 잘 해놨다. 저번에도 느낀 거지만 정말 잘 해놨어. 이거, 가오리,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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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왜 제가 여기를 어, 조, 왔을 때 좋은 기억이 있었던지 이제 아시겠죠? 되게 잘 해놨어요, 여기. 아따, 쬐깐한 것들 많이 산다. 야, 잘 해놨다. 엄마, 이제 여기가 진짜 자이언트 물고기, 어, 밥 주는 데도 있으니까 한번 해보자. 가자. 저렇게 낚싯대에다가 어, 음식을 주는데 이걸 얼마냐? 이십 바트네. 아니캅, 코콩캅. 자, 올라가서 어, 물고기 밥 줘봐. 자, 이제 한번 줘봐. 엄마 밑에 엄청 크지? 와. <laughs> 자, 줘봐, 줘봐, 줘봐. 쓱 내려. 오! 오! <laughs> 물고기가 크잖아. 그러니까 힘이 장난이야. 이제 한 번 더 할래? 한 번만 더 하자. 한 번만 더. พี่ครับ 이갖는 ครับ ครับ ขอบคุณครับ. 자, 엄마 한 개 더 갖고 왔다. <laughs> 자, 풀어가지고 또 한 번 줘봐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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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줘봐라. 어이구. 오. 우와. <laughs> 끝났다. 엄마, 그 이렇게 딱 고기가 물었을 때 어떻대?
너무 순식간에 확 낚아채니까 어, 순간 깜짝 놀랐.
어. 그렇지, 그렇지. <laughs> 그냥 놀, 놀래기만 했나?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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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에 홍난 애들, 머리에 홍난 애들. 어. <laughs> 엄마, 엄마, 엄마. 여기 들어가, 빨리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 어, 잠깐만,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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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어? 여기 가운데로 서야지.
일로 올라서야지.
아, 예수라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보는 거지. 그렇게. 엄마 되게 좋아한다. 엄마 되게 좋아한다. <laughs> 이제 나오셔도 돼. 도대체 이런 거북이는 나이가 몇 살일까? 진짜 크거든요. 저 봐봐, 저 봐봐. 저기서 한 마리가 걸어오잖아. 진짜 전부 다 너무 커. 자, 이렇게 하면 아쿠아리움 체험 끝났습니다.
신기한 동물이 많네.
신기한 거 많지, 신기한 거 많지.
평생 한 번도 안 본 것들이 너무 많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게 로띠라는 건데, 어, 태국을 대표하는 간식 중에 한 개거든. 진짜 괜찮겠나, 엄마? 이거 드셔보실 수 있겠나? 너무 달다. 엄마가 당뇨병이, 그지?
아니, 난 안 돼.
그래서 나도 예전부터 이거 엄마한테 추천을 못 했어. 너무 다니까. 근데 이거 아, 꼭 드셔보셔야 되는데 엄마가 당뇨가 너무 심해서 안타깝다. 로띠는 어 진짜 태국 간식 중에 무조건 일 번이거든요. 무조건 일 번인데 너무 달아요. 너무 달아서 당뇨가 있으신 분들한테 로띠는 진짜 쥐약이죠. 아, 어머니한테 꼭 맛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좀 안타까워요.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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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닥터피쉬 있는데 닥터피쉬 한번 해보실라오?
닥터피쉬 그 발 담그고 있으면 물고기들이 막 먹는 거, 각질 먹고 그러는 거. 보자, 가격은 십사 나티 사십 밧. 어머머머머머. 신발 벗으시고 어, 올라가. 그렇지. 발 담그면 돼. 그렇지. 그렇게 하고 있으면 된다. 가만히 있으면은 얘들이 와서 그냥 엄마 각질 뜯어 먹는다. <laughs> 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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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봐. 이게 엄마가 더러워서가 아니고 얘들이 원래 이거 먹고 사는 애들이라 그런 거거든. <laughs> 많이 몰려드네. 아따, 닥터피쉬들 잘 뜯어먹네. 잘 뜯어먹어. <laughs> 마지막 호텔은 힐튼입니다. 힐튼은 뭐 제가 굳이 따로 설명 안 드려도 되겠죠. 삼 일 묵었던 아마리도 오 성급이지만 어, 힐튼도 같은 오 성급이거든요. 그리고 여기에 많은 돈을 어, 썼습니다. 이제 방을 보여드릴게요. 일단 체크인부터 하고. 음, 로비 좋네. 좋아. สวัสดีครับ 체크인 ครับ. 저도 음, 요번 어머니 때문에 처음 힐튼에 와봅니다. 오, 또 바람 잘 부네. 와우. 와, 진짜 기가 막히는구나, 힐튼은. 제가 어머니를 위해서 예약한 방이 그냥 일반 방이 아니고 어, 패밀리 스위트로 이틀을 잡았거든요. 영상에는 안 찍었지만 터미널 이십일 호텔에도 이틀, 그리고 힐튼 패밀리 스위트 이틀, 어, 패밀리 스위트 이 방이 출혈이 상당했습니다. <laughs> 아, 로비 기가 막히게 좋네. 엄마, 내가 엄마 때문에 어, 힐튼을 처음 와본다. <laughs> 어, 나도 힐튼 한 번도 안 와봤다.
진짜 안 와봤어.
어, 엄마 때문에 감사하네. 나도 엄마 덕에 이렇게 힐튼을 어, 와봤으니까. 아무튼 간에 아마리 삼 일, 그리고 터미널 이십일 이틀, 그리고 여기가 이제 패밀리 스위트로 내가 잡았거든. 어, 여기도 이틀인데 마지막 이틀은 그냥 이때까지 많이 왔다 갔다 하셨으니까 어, 좋은 호텔에서 좋은 방에서 그냥 푹 쉬고 몸조리도 좀 하시고, 그 다음에 조심히 이제 한국으로 돌아가셔야 되니까 어, 그렇게 하시라고. 이렇게 하여튼 여기서는 푹 쉽시다. 그러려고 비싼 방 잡은 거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제가 마이크가 꺼진 줄도 모르고 계속 촬영하고 있었다. 아, 영상 다 날렸다. 어쨌든 어, 원래는 패밀리 스위트에 제가 예약을 했었는데 어, 지금 직원분께서 업그레이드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업그레이드 된 방에 들어왔고요. 방 번호는 이천육백삼 호. 여기가 방 입구고, 들어오자마자 여기 장롱 같은 거 요렇게 있고, 테이블 한 개 있고, 그 앞에 침대, 그 밑에 이렇게 뭐냐 소파, 그 다음 오른쪽 화장실이 조금 뭐, 아 맞다 맞다, 이거 제가 저희 형님 이름으로 예약을 했거든요. 문길수 룸 넘버 이천육백삼, 어, 이렇게 돼 있더라고. 여기가 이제 화장실인데 화장실 쪽이 뒤죠 뒤죠. 여기가 세면대, 그 다음 오른쪽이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널찍한 화장실 한 개 있고, 다시 세면대에서 이쪽으로 어, 이렇게 샤워실, 요게 샤워실이고, 여기서도 이제 이거 욕조가 나 아우 무거워라.
아따, 바람 부는 거 보소. 여기 이 모든 공간을 다 쓸 수 있는 거죠. 뭐 full ocean view다 보니까 파타야 해변이 뭐 적나라하게 잘 보이는 건 너무 당연하고, 화장실에서 들어갈 수도 있고 이렇게 방에서도 문 열고 들어갈 수 있고, 어 요렇게. 아따 잘해. 아우, 문이 너무 무겁다. 근데 아무튼 간에 엄마 여기서 이제 푹 쉬면 돼. 이틀.
진짜 호강한.
다른 생각하지 말고 어차피 여행 왔으니까 푹 쉬면 됩니다. 엄마, 바닷가 잘 보이지?
응. 너무 잘 보이네.
어, 바람도 시원하고.
가슴이 딱 트이고.
어, 와, 오늘 일월 일일이잖아 오늘이. 저 차 막히는 거 봐라.
그러니까 아이고야.
아따. 아무튼 여기 멀리 파타야까지 오신다고 어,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까도 말했지만 이틀 동안 이 방에서 푹 쉬고 어, 그렇게 마무리를 합시다. 그리고 어, 나중에 아빠가 아직 안 왔잖아. 그러니까 아빠랑 다시 엄마랑 한번 더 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
어, 다음에는 꼭 아빠 모시고 오세요.
네, 고마워.
어.